구공단의 조재원의 A S M I. 아유 씨발 같은. 아유 병신.
아이고 아이고 뭐를 또 씨발 어머머 이것들이. 야 이 잡놈들아.
아이씨.
야 이 잡놈들아. 뭘 이렇게 씨발 처먹냐. 뭘 뭘 씨발 처먹냐.
아이씨.
썩어 빠질 놈들 아직도 안 기다갔냐. 이 썩어 빠질 놈들아. 이 잡놈들아. 뭘 처먹어.
아이 씨발 존나 웃겨 씨.
아니 뭘 먹냐. 뭘 알려면 처먹냐. 뭘 털어먹냐. 씨발 처먹냐.
아 개 씨발.
아 계속 먹고 먹으라 먹어. 씨발 처먹어 염병할 놈들. 오메 오메 아주 아유 이제 우리 새끼 우리 새끼나 남의 새끼나 염병 침병 씨병하고 이거 아유.
아이 씨발. 아이씨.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뭘 처먹는 거냐 이 밤에. 야, 야, 이 씨것들아.
아 씨발.
뭘 처먹냐고? 아니 뭘 처먹냐고. 뭘 처먹어. 뭘 박았냐 또. 이 호리 처먹으러 갈놈들아. 왜 이거 덜 알아. 썩을 놈들 셋이 거기다 다 한 구멍에다 다, 다 썩을 놈들 연병 씨병 안에 참말로. 어메 작것들이 세 작것들이 아주 씨병.
아이 씨발. 아이씨.
자! 염병할 놈들아.
아이 씨발 개못생겼어. 아, 아이씨.
내가 저걸 갖다가 부셔본다 이 썩을 놈아. 오메
아 씨발.
그냥
아 씨발. 아 진짜 씨발. 아 씨.
아이 무슨 야 뭐냐고. 무슨 귀신 신나라 소리 하면서 염병을 하네 썩을 놈이. 쓸 걸 왜 이 밤에 처먹어. 이제 갈수록 너 진짜 회복급이 된다.
염병 안에 썩을 호랭이 목탄 소리 안에 썩을 놈.
아이 씨발.
야, 족발 그거 겁나 그 매운 족발 또 처먹고 그 염병 휙휙 그러냐.
아 씨.
물을 먹어보라 그러면 어? 너 자다 오줌 쌀라 이 썩을 놈아. 그걸 해서 그러니까 덜 매운 걸 시켜야지. 어메, 이 여기 여기 저 저 소 같은 놈 내가 너 완전 멍쟁이로 자
조전의
거야 지금 엄마야. 이 새벽에 뭐 해왔어?
황금천지.
아니 뭐 진짜 이 작가들 그냥 두 작가들이 진짜 별 이상한 짓을 다 하네 진짜.
아이 씨발.
저 그게 새벽에 뭔 이상한 무슨 신음소리가 나고 뭘 그러냐 이 씨병하냐 족병하냐.
아이 씨발.
아니 저것들이 이거 이 작가들 둘이 못하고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지금.
아우 씨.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새벽에 둘이.
아우 씨발. 가우 존나 씨발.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아이 씨발.
야!
아,
오늘 이만.
아, 씨발.
아까 방종음악 들었으니까 그냥 종료할게.
아 이게 뭔 이건 좀 덜 웃기네 씨발.
알파테가 하루 동안 쌓인 표정이 다 풀리는 춤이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아우.
알파테가 고맙다. 쪼이.
아 씨발 새끼.
<laughs> 뿌띠뿌띠. 안녕. 뿌띠뿌띠.
아이 씨발 그란.
안녕.
어우. 아이 씨발.
아, 나 밥도둑이냐? 어? 음, 그래 그래.
배. 다.
미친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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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부배.
씨발 새끼. 씨. 아유 족밥. 저 개호도 쌍놈의 씨발 새끼. 아유. 아이 아유 아유. 고추장 찌찌야 이 개호도.
Later.
아 미친년 새끼 씨발. 왜 여자를 왜 빠뜨려 이 씨발. 아유 진짜 씨. 가슴 승갑 쳐 만지려고 이 씨발 예민한. 아유 아유.
You're gonna learn what happens if you run into me.
아 이 새끼는 왜 씨발 여자 가슴이나 쳐 만지.
I will.
아 가슴 만진 줄 아는가 보다.
I'm sorry. Let's not make a big thing out of it.
Tell me about it.
아, 씨발, 발기 존나 됐네, 씨발. 아.